편의점 레스토랑에서 이찬원이 국민 사위 일 호에 오를 가능성을 높인 충격적인 이유가 지금 대중들의 큰 관심을 끌며 현재 가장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전국 어머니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만능 매력남 이찬원, 편의점 레스토랑을 통해 국민 사위 등극 초읽기. 최근 대한민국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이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 가수 이찬원의 활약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미 탄탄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는 이찬원은 편스토랑을 통해 요리 실력은 물론 따뜻한 인간미와 재치 있는 입담까지 선보이며 전 연령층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 특히 지난 사월 십팔일 방송에서는 이찬원이 절친한 셰프 황윤성, 김중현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직접 만든 보양식 추어탕과 미꾸라지 튀김으로 따뜻한 식사를 대접하는 모습이 그려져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친구들을 살뜰히 챙기는 따뜻한 마음씨와 유쾌한 유머 감각을 선보이며 국민 사위로서의 가능성을 더욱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요리에 서툰 친구들에게 차근차근 요리 과정을 설명해주고 격려하는 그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훈훈함을 자아냈으며 능숙한 칼솜씨로 사과를 깎는 모습은 주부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다. 뿐만 아니라 식사 중 갑자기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즉석에서 흥겨운 춤을 선보이는 그의 모습은 다재다능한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시청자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방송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을 국민 사위로 칭하며 그의 매력에 푹 빠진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져 나왔다. 우리 아들이 저렇게 사과를 깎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사위 삼고 싶은 남자 일 위는 단연 이찬원, 진성, 예의, 실력, 요리, 춤, 노래까지 다 갖춘 완벽한 남자 등 이찬원을 향한 칭찬과 호감이 끊이지 않고 있다. 요리 실력은 기본, 따뜻한 마음과 유쾌한 매력까지 겸비한 진간 비타민 지찬원. 이찬원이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매력은 단순히 요리를 잘하는 것을 넘어선다. 그는 음식을 통해 정을 나누고 웃음으로 분위기를 밝히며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따뜻한 마음씨를 보여준다. 특히 요리에 어려움을 느끼는 친구들에게 저기선 불을 조금 줄여야 해, 그건 넣는 게 아니라 살짝 뿌려야 맛있어 라며 세심하게 조언하고 격려하는 모습은 그의 배려심 깊은 성격을 여실히 드러낸다. 또한 능숙한 칼솜씨로 사과 껍질을 예술처럼 깎아내는 모습은 마치 오랜 경력의 주부와 같은 능숙함을 보여주며 놀라움을 자아냈다. 이 장면은 특히 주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국민 사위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다. 식사 자리에서 갑자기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흥겨운 춤을 선보이는 그의 모습은 요리왕이자 예능왕, 감성 보컬이자 댄스 요정이라는 다양한 수식어를 실감케 했다.
요리 중 뿌옇게 피어오르는 김 사이로 춤을 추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편의 뮤지컬 장면처럼 아름다웠으며 그의 넘치는 끼와 에너지에 시청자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다. 찬또위대 이찬원, 어머니들의 로망을 현실로 만들다. 이찬원의 편스토랑 출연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재미를 넘어 많은 어머니들에게 내 딸의 남편이라는 이상형을 제시하며 뜨거운 공감을 얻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손길, 따뜻한 리액션, 정성스러운 요리는 이 시대 어머니들이 바라는 이상적인 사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이다. 방송 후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찬원을 국민 사위로 칭하는 글들로 가득 찼다. 며느리감도 좋지만 사위감으로는 이찬원이지 우리 딸이 트로트를 안 좋아해서 문제다. 지금 당장 찬또 입덕시켜야 해. 저런 사위 있으면 매일 아침 김밥 사줄 수 있음 등 그의 매력에 푹 빠진 어머니들의 열렬한 반응은 식을 줄 모르고 있다. 이처럼 이찬원은 편스토랑을 통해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마음씨를 선보이며 국민 사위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진심 어린 소통과 배려심 깊은 행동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웃음을 선사하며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다. 과연 이찬원은 편스토랑을 통해 국민 사위 일 호라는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찬원의 매력 분석, 왜 그가 국민 사위로 떠오르고 있는가? 이찬원이 국민 사위로 뜨거운 지지를 얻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의 매력을 다각도로 분석해보았다. 일. 뛰어난 요리 실력과 정성스러운 마음. 이찬원은 편스토랑을 통해 수준급의 요리 실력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다. 그는 단순히 레시피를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노하우와 정성을 담아 음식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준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선보인 추어탕과 미꾸라지 튀김은 그의 뛰어난 요리 실력을 입증하는 대표적인 사례이다. 그는 신선한 재료를 엄선하고 오랜 시간 정성을 들여 국물을 우려내는 등 과정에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 이찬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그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이다. 그는 친구인 황윤성, 김중현에게 요리 과정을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서툰 친구들을 격려하며 함께 요리하는 즐거움을 선사한다. 또한 음식을 대접하는 그의 모습에서는 진심으로 상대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진다. 이러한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전달하며 국민 사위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삼. 유쾌하고 재치 있는 입담. 이찬원은 뛰어난 요리 실력뿐만 아니라 유쾌하고 재치 있는 입담으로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활기차게 이끌어간다. 그는 적재적소에 맞는 유머와 센스 있는 멘트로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한다.
특히 친구들과의 대화 속에서 드러나는 그의 유머 감각은 편안하고 즐거운 분위기를 조성하며 시청자들의 호감을 얻고 있다. 사. 다재다능한 끼와 매력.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 뛰어난 노래 실력은 물론 흥겨운 춤 실력까지 겸비한 다재다능한 매력의 소유자이다. 식사 중 갑자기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즉석에서 춤을 추는 그의 모습은 보는 이들을 즐겁게 만들며 그의 넘치는 끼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다. 이처럼 다방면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끊임없는 즐거움을 선사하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오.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 이찬원은 화려한 스타이기 이전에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지니고 있다. 그는 방송에서 자신의 일상적인 모습과 솔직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며 시청자들과 진솔하게 소통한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그의 소탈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많은 어머니들에게 내 아들 같다는 친근감을 느끼게 하며 국민 사위로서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편스토랑 속 이찬원의 명장면 다시 보기, 국민 사위 탄생의 순간들. 편스토랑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다양한 매력들은 매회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며 수많은 명장면을 탄생시켰다. 그 중에서도 특히 국민 사위로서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던 주요 장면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자. 일. 정성 가득한 보양식 추어탕 and 미꾸라지 튀김 대접. 절친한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 직접 만든 추어탕과 미꾸라지 튀김을 대접하는 장면은 이찬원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마음씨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그는 친구들의 건강을 생각하며 정성껏 보양식을 준비하고 함께 식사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훈훈함을 선사했다. 특히 요리에 서툰 친구들에게 친절하게 요리 과정을 설명해주고 격려하는 그의 모습은 국민 사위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 능숙한 칼솜씨로 선보인 사과 깎기 예술. 방송 중반, 이찬원이 사과를 깎기 위해 칼을 집어든 순간 그의 놀라운 칼솜씨는 스튜디오는 물론 안방극장의 시청자들까지 깜짝 놀라게 했다. 그는 마치 오랜 경력의 주부처럼 능숙하고 섬세한 손놀림으로 사과 껍질을 끊어지지 않게 깎아냈고 그 모습은 마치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놀라움을 선사했다. 이 장면은 특히 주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이찬원을 사위 삼고 싶은 남자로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순간이 되었다. 삼. 흥겨운 춤으로 분위기를 up 시킨 댄스 본능. 식사가 마무리될 무렵 갑자기 흘러나오는 음악에 맞춰 이찬원이 즉석에서 흥겨운 춤을 선보이는 장면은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요리 중 뿌옇게 피어오르는 김 사이로 춤을 추는 그의 모습은 마치 한편의 뮤지컬 장면처럼 아름다웠으며 그의 넘치는 에너지와 흥은 보는 이들까지 절로 웃음 짓게 만들었다.
이 장면은 이찬원이 단순한 요리사를 넘어 뛰어난 예능감과 끼를 겸비한 만능 엔터테이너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사. 친구들을 격려하며 함께 요리하는 따뜻한 리더십. 요리에 서툰 친구들과 함께 요리하는 과정에서 이찬원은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이끌었다. 그는 친구들에게 차근차근 요리 방법을 설명해주고 실수를 해도 다정하게 격려하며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다. 여기선 불을 조금 줄여야 해. 그건 넣는 게 아니라 살짝 뿌려야 맛있어. 마침내 우리 할 수 있어요. 등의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친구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함께 요리를 완성했을 때의 기쁨을 더욱 크게 만들어 주었다. 이러한 그의 리더십은 단순히 요리를 잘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이끄는 그의 뛰어난 사회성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다. 오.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따뜻한 식탁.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것을 넘어 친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는 직접 만든 음식을 통해 고마움을 표현하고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통해 따뜻한 정을 나누었다. 그의 정성스러운 요리와 진심 어린 마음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국민 사위로서의 진정성을 느끼게 했다. 편스토랑 이후 이찬원을 향한 대중의 반응은? 편스토랑 방송 이후 이찬원을 향한 대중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이찬원의 매력에 대한 칭찬과 국민 사위로 인정하는 댓글들로 가득하다. 일. 온라인 커뮤니티 and 에스엔에스 반응 폭발. 방송 직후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샵사인 이찬원, 샵사인 편스토랑, 샵사인 국민사위 등의 해시태그와 함께 이찬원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다. 이찬원 진짜 못하는 게 뭐야? 요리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저런 사위 있으면 매일 밥 해주고 싶다. 우리 딸, 이찬원 같은 남자 어디 없니? 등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고 있다. 특히 주부 시청자들은 그의 능숙한 요리 실력과 따뜻한 마음에 깊이 공감하며 국민 사위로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반응 또한 뜨겁다. 각종 게시판에는 오늘 편스토랑 이찬원 레전드 찍었다. 지찬원 보면서 엄마 미소 짓게 됨. 이찬원 같은 사위 얻는 사람 진짜 복받은 거다 등 이찬원의 활약에 대한 긍정적인 댓글들이 쇄도하고 있다. 심지어 일부 네티즌들은 지찬원을 우리 집으로 보내주세요. 이찬원 장가 안 갔으면 좋겠다. 전국 어머니들의 희망이니까 등의 유쾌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이. 언론의 뜨거운 관심. 이찬원의 편스토랑 활약은 언론의 뜨거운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다.
각종 뉴스 매체와 연예 전문 매체들은 그의 방송 내용을 상세히 보도하며 그의 매력과 국민 사위로 등극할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다. 이찬원, 요리 실력에 인간미까지. 국민 사위 대약. 편스토랑 이찬원, 능숙한 칼솜씨의 주부 팬심 몰킬, 지찬원, 춤 노래 요리 다 되는 만능 매력. 국민 사위 등극 하나 등의 제목에서 볼 수 있듯이 언론 또한 이찬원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국민 사위로서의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다. 삼. 광고계의 러브콜 쇄도 예상. 편스토랑을 통해 국민적인 호감 이미지를 얻은 이찬원에게 광고계의 러브콜이 쇄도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다. 그의 친근하고 따뜻한 이미지는 식품, 가전제품, 생활용품 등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서 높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주부층을 타겟으로 하는 제품의 경우 이찬원의 국민 사위 이미지가 큰 홍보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다. 사. 프로그램 시청률 상승 효과. 이찬원의 활약은 편스토랑의 시청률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의 출연 분량은 시청자들의 높은 관심과 몰입도를 이끌어내며 프로그램 전체의 인기를 견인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그의 요리 코너와 친구들과의 유쾌한 케미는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고정 시청층을 확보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평가다. 오. 팬덤 확장 및 이미지 제고. 편스토랑 출연을 통해 이찬원은 기존 팬덤을 더욱 공고히 하는 것은 물론 새로운 팬층까지 흡수하며 국민적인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의 진솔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기존 팬들에게는 더욱 깊은 신뢰감을, 새로운 시청자들에게는 친근하고 호감 가는 이미지를 심어주며 팬덤 확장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 또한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며 그의 이미지 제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최근 방송된 편의점 레스토랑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요리와 그를 향한 뜨거운 반응이 큰 화제를 모았다. 그가 보여준 다채로운 매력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한계를 뛰어넘어 많은 이들에게 국민사위라는 타이틀을 얻을 가능성을 한층 높였다. 그의 매력적인 모습을 지켜본 시청자들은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가족의 일원처럼 생각하게 되었다. 이제 이찬원은 요리, 댄스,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완벽한 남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그가 이룬 성과는 단순한 방송에 그치지 않는다. 따뜻한 마음으로 편의점 레스토랑을 장악한 이찬원. 편의점 레스토랑의 방송은 단순한 요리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곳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요리 솜씨는 물론 사람들을 대하는 따뜻한 태도와 유머는 단순히 요리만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심이 무엇인지 보여준 순간이었다. 방송 중 이찬원은 셰프 황윤성과 김중현을 초대해 자신의 집에서 직접 만든 추어탕과 미꾸라지탕을 대접했다. 그러나 이 프로그램이 단지 요리 프로그램에 그치지 않은 이유는 이찬원의 특유의 리더십과 인간적인 매력이 전해졌기 때문이다. 요리로 만든 우정과 감동. 이찬원의 진가는 그가 만들어낸 요리에서만 나타난 것이 아니었다. 방송을 보는 동안 그가 친구들에게 다정한 조언을 건네는 모습에서 그의 진심이 느껴졌다. 요리를 처음 접하는 황윤성, 김중현 셰프에게 그는 웃음을 자아내며 이건 이렇게 해야 맛있어요 라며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었다. 우리 할 수 있어요 라는 격려 한마디가 친구들의 긴장을 풀어주었고 결국 그들은 이찬원의 안내로 점차 자신감을 얻으며 요리를 완성할 수 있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친구들에게 요리를 가르치는 것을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잘 아는 이찬원의 진심이 묻어난 순간이었다. 그가 보여준 리더십과 따뜻함은 단지 요리에 그친 것이 아니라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사과 깎는 손길에 전 국민이 열광한 이유. 방송 중 또 다른 화제는 이찬원이 사과를 깎는 장면이었다. 그는 칼을 들고 손쉽게 사과를 깎으며 그 손놀림은 마치 이십 년 차 주부처럼 자연스러웠다. 그의 능숙한 손놀림에 시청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그 장면을 본 이들은 저런 사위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라며 그의 손길에 감탄했다. 실시간으로 몰려든 댓글에는 이찬원, 진짜 우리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라는 글들이 이어졌고 이찬원에게 사위로 들어오라고 청혼하고 싶다는 팬들의 열렬한 반응도 있었다. 사과를 깎는 그 모습은 단순히 방송 장면을 넘어 국민 사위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세심한 손길과 능숙한 요리 솜씨는 많은 어머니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를 둘러싼 사위 대란이 벌어지게 만들었다. 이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이찬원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따뜻한 인간미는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스타로 발돋움하게 했다. 뛰어난 요리 실력, 배려심 깊은 성격, 유쾌한 입담, 다재다능한 끼, 그리고 친근하고 인간적인 매력까지 그는 국민 사위라는 타이틀이 아깝지 않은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방송 직후 쏟아지는 대중의 뜨거운 반응과 언론의 집중적인 관심.